무대 뒤의 의사들. 오랜만에 단골 환자가 왔다. 응급실에 단골이라는 말은 썩 어울리지 않지만 한 곳에 오래 있다 보면 여러 번 만나는 환자가 생기게 마련이다. 17살의 부정맥 환자. 아이는 벌써 10번이 넘게 응급실로 실려왔고 그중 5번을 나와 만났다. 학교에서 증상이 나타나 선생님과 급히 오는 바람에 엄마는 치료가 끝난 뒤에야 도착했다. 엄마는 나를 보더니 어머나, 선생님이 계셨구나. 다행이네요. 하며 손을 뻗어 익숙하게 인사를 건넸다. 몇 가지 처치 후에 심장 박동 리듬을 성공적으로 회복한 아이는 예쁘게 웃으며 다시 학교로 가도 되냐고 물었다. 그럼 되고 말고 오늘은 내가 계속 있긴 할 텐데 다시 안 오면 더 예쁘겠다. 아이는 한 번 더 배시시 웃으며 안녕히 계세요 하고 응급실 떠났다. 매일 많은 사람이 응급실로 쏟아져 들어오지만 이곳은 근무하는 사람들에게는 내일이 없다. 내일이 되기 전에 환자는 집으로, 외래로, 병실로 떠난다. 어떻게 되었나 궁금한 마음에 수술 기록이나 입원 차트를 알아볼 때도 있지만 응급실 진료 후에 열람 기한이 닿으면 그조차 여의치 않다. 오늘처럼 나를 기억해 반겨주고 믿어주고 내가 있어 안심이고 다행이라고 표현해주는 환자를 만나는 건 마치 선물과도 같은 일이다. 오래된 기억, 오래 그립던 말, 내 환자. 어머니와 아이의 편안한 얼굴에 문득 안도감이 밀려왔다. 응급실로 자리를 옮긴 지 9년째. 내내 마음 한구석이 아쉬운 건 그래서일까. 이전에 일하던 병원에서는 심장이나 복부, 뇌수술을 받는 아이들이 많았다. 특히 심장수술의 경우 수술이 가능한 나이가 될 때까지 심장이 버틸 수 있도록 또는 수술 전후로 심장에 무리가 가지 않도록 소아청소년과에서 몸을 만들어줘야 하는 영역이 있었다. 간이나 장도 수술이 가능한 상태가 될 때까지 아주 예민하게 체중이나 영양, 혈액검사 수치와 감염을 조절해야 하는 경우들이 있다. 물론 수술의 성공 여부는 술기 자체의 전문성에 가장 많이 의존하지만 수술 전과 후 내과적인 처치를 얼마나 정교하게 해내는가 하는 것도 수술 못지않게 중요하다.
그러나 보통 수술 전까지 아이를 보살핀 의료진에게는 환자의 소식이나 인사가 잘 도착하지 않는다. 수술실이나 위태위태한 회복실에서 아이의 목숨줄을 말 그대로 움켜쥐고 끌고 가는 마취과의 역할도 빼놓을 수 없다. 그러나 수많은 마취의들의 이름은 오직 수술 기록지 위에만 조용히 머물 뿐이다. 그리고 이곳 응급실, 급한 마음과 위중한 상황으로 아이들을 옮겨 보내지만 우리는 아이들의 그 다음에 대해서 전혀 들을 방도가 별로 없다. 경황이 없어서겠지만 환자와 보호자는 언제 병실로 올라가냐, 언제 수술을 하냐 다그칠 뿐 응급실에서의 처치가 그 후의 치료를 준비하기 위한 것임을 종종 이해하지 못한다. 하지만 서운해할 필요는 없다. 환자들은 당연히 의료의 모든 과정을 이해할 수 없고 우리에게는 각자의 역할이 있게 마련. 그러나 나는 아무튼 이 일을 하기로 마음먹은 까닭이다. 나는 무대를 만들고 조명을 설치하고 관객을 객석으로 인도하고 때로는 조연으로 등장하며 주연이 잘 연기할 수 있도록, 그래서 이 연극의 주인공들이 공연을 성공적으로 마치고 큰 박수를 받을 수 있도록 하는 역할을 맡았다. 그래서 연극이 끝나면 우리는 서로를 칭찬해준다. 잘했다고, 수고했다고, 네가 있어서 참 다행이라고 말해준다. 아무도 몰라주더라도 우리가 고마워하고 있어. 환자가 너를 만난 건 복이었을 거야. 굳이 그렇게 말해준다. 물론 의사들은 대체로 말랑말랑한 말에 재주가 없는 편이므로 표현은 전혀 다르다. 어제 험한 환자 왔더라. 야, 그 환자를 어떻게 봤냐? 고생했네. 기껏해야 이 정도로 축약된다. 미안하지만 후배나 전공의인 경우에는 혼을 내지 않고 알아서 하도록 가만 놔두는 것도 사실은 다 칭찬이다. 우리는 무대 위의 의사들, 그림자로 살아가는 의사들이다. 그렇지만 칭찬은 고래도 춤추게 한다고. 솔직히 무대 위의 박수 소리가 전혀 부럽지 않은 것은 아니다.
그러나 감히 부탁하건대 혹시 언젠가 병원 생활을 겪게 되고 혹시라도 이 얘기가 기억나거든 보이지 않는 무대 위의 의사들에게도 여러분의 안녕을 한 번쯤 전해주시길 바란다. 우리는 여전히 보이지 않겠지만 그 다음 환자에게 분명한 메아리로 답할 것이다.